어우, 갑자기 영상 끊겨가지고 <laughs> 용량 부족하다고 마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발레리나의 백조 레이스 헤어밴드입니다. 빠밤. 이뻐요? 이거 귀걸이, 백조의 호수 발레리나의 귀걸이. 자, 이 세트 보여드리겠습니다. 빠밤. 짠! 백조의 호수 이 세트입니다. 백조의 호수 이거 헤어가 두 개 있거든요. 아까 보셨던 백조의 그 백조롱, 이거 백조의 호수 발레리나 번입니다. 뒷머리는 여기, 똥머리 뒤에 뿅! 이곳은 발레리나의 나들이 레이스 세트입니다. 그리고 아까 아우라가 세 개라고 했죠? 이게 그 아까 소개 못 시켜드린 세 번째 아우라입니다. 이것도 괜찮죠? 양산, 발레리나의 머리띠, 여기 머리 위에 백조 한 마리가 꽝. 빠밤. 다들 로또 열심히 돌고 계신가요? 좀 있으면 패션피버 또 하죠? 아, 또 꾸밀 생각에 에나는 앞이 깜깜하네요. 아, 맞다. 제가 지금 뽑기 티켓, 아, 잠시만요. 아까 게자리나무 열렸다고 했죠? 혹시나 뽑기 티켓이 나올까 하고 톡 건드려 보겠습니다. 아, 근데 아메시스트 이거 거슬리는데? 에잇? 오, 웬일로 아메시스트가 뜨고 난리네. 게자리나무 뽑기! 뽑기 안 주네. 곧 있으면 레벨업도 할 것 같네요. 아마 이번 주 내로 레벨업 영상이 빠밤 하고 할 것 같네요. 뽑기 티켓 지금 여섯 장이 있거든요. 자, 과연 저 메이크업 아이가 나올 것인지? 얼핏 보면 에나의 운시험이죠, 이거? 자, 뽑아보겠습니다. 빰. 아, 기대는 안 했지만 그렇죠. 처음부터 잘 나온 법은 없죠. 이거 불안한데? 불안하다. 안 되겠다. 차라리 농 중복을, 중복을 만들자.
오예, 중복이다. 아, 근데 여러분 유튜브 댓글에 거래, 거래하자고 막 그렇게 댓글 달지, 달지 말아주세요. 저 유튜브 댓글 잘 안 보기 때문에. <laughs> 물론 있기는 있는데 제가 답장 안 하는 거 아시죠? 자, 오늘의 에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번 주 내로 레벨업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에나였습니다. 엄마야, 열두 시야. 빨리 자야 돼. 착한 에나 어린이는 자러 갑니다. 어, 어린이? 열두 시. 빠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에나는 빠빠이.